아무리 얼굴이 네모고 싶어도 내가 힘들다. <laughs> 아름다운 새끼. <laughs> 아름다운. 너무 좋아 나 진짜.
아, 전승이.
아 진짜. 이름 얘기하면 안 돼. 녹음하고 있잖아. <laughs>
아,
아, 자, 이걸 할 건데 아까랑 똑같아. 첫음 낸 거랑 똑같이 올라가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조금 지나면 편안한 자리가 생겨. 그지? 좀 한 중간쯤 되면. 쉰 다음에 적게 내니까 답답하지만 어느 정도 빠지면 편해. 그걸 즐겨야 돼. 하, 시작. 요쯤이 제일 편해.
아,
그지? 뭔가 마음이 한번 쫙 펴지지. 그 상태를 고음이 올라올 때 유지를 해줘야 돼. 그래서 하, 하, 그대로 하, 시작.
아,
자, 숨 쉬고. 하, 겨우 한음 올라가는데, 그지?
네.
아, 막 힘들어 또.
네.
안 돼. 하, 이것도 같은 음으로. 하, 봐봐. 내가 고개를 이렇게 밴딩을 하지. 봐봐. 하, 힘을 이렇게 피란 얘기야. 이렇게 갖고 있으면 안 돼. 하, 그럼 분산이 돼, 힘이라는 거. 시작.
아,
끝음 또 바꿨어. 두 음. 문제점, 너의 문제점 끝에 두 음을 바꾼다는 거야. 자리를 잡고. 하, 그냥 이거 해봐. 시작.
아, 아,
그대로 올라가. 하, 다시 한번 혼자. 바꾸지 마.
아,
직선으로 올라가. 다시 한번.
아,
그렇지. 그랬더니 끝음이 그렇게 안 꺾이잖아.
어,
다시 한번 시작.
아,
그대로 올라갈 거야. 둘, 하, 다시 한번.
아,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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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리로 돌아가서 네 자리 no no 내 자리 내 자리 시작.
아, 네. 아,
하. 그랬더니 너무 뒤로 가면 말린다. 하, 나를 봐. 하,
아,
하, 안 돼. 하, 낸 자리. 아, 그대로야, 그대로. 하, 시작.
아,
그렇지. 근데 고음이 그렇게 무서워.
아,
얼른 찍고 오네. <laughs> 아따, 야, 얍삽이 같이 갔다 온다, 야.
아,
하, 이게 뭐요? <laughs> 고음 때문에 하는 건데. <laughs> 다시 해봐. 시작. 하. 그 위에를 즐겨봐. 하. 최대한 버틸 수 있게. 시작.
아,
그렇지. 한 음만 더 하자. 이 노래 높지 않으니까. 하. 어떤 자리인지 알겠지?
네.
말리고 코로 그 사이야. 그지?
아, 아이, 아, 힘들다.
어설퍼. 참 어려워 이게. 세심해야요. 시작.
아, 다시.
하. 시작.
하,
이건 조금 같이 받쳐 올라와 있지.
아,
호흡이. 나가는 거 반, 버티는 거 반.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가야 돼. 시작.
하, 에,
그렇지. 대충 이해 가지. 가벼워. 이렇게 하면 소리가 되게 가볍게 나.
에,
우리 옛날에 고음 되게 가벼워. 이거 왜 그래? 그랬잖아. <laughs> 이렇게 하면 그렇게 왜 그래가 돼.
에, 아, 예,
이해 갔음? 자, 그러면 이거를 간단하게 도에서 도까지만 한번 아로 갔다 오자. 이 느낌으로 가는 거야. 그 방향성 있었지. 아까 계단처럼 올라가던 장이. 그걸 기억해. 해봐. 시작.
아, 아, 하, 하,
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
자, 그럼 아까 이렇게 옥타브 하나하나 낼 거랑 지금이랑 뭐가 다를까?
아, 뭔가 잘못된,
뭐가 잘못됐을까? 여기 이게 뿌리 같은 느낌이 없지.
예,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게 없지.
예.
음을 하나하나 반복할 때마다 그걸 느끼면서 갖고 있어야 돼. 하, 하, 같이 올라가지 말고. <laughs> 시작.
하,
그렇지, 잘했어. 한 번 더.
아,
근데 그건 코에 더 붙었네.
아,
그렇지, 잘했어. 한 번 더.
아,
그렇지. 되게 편하지? 도에서 도인데. 옥타브 되게 이렇게 편하게 부를 수 있어. 자, 그러면 이거를 아로 한번 해보면 아, 아, 요렇게 편하게 해보자. 하나, 둘, 셋.
아,
야, 끄듬을 꼭 그렇게 코로 한번 걸어주면 속이 시원하겠니? 응. 아, 네가 자꾸 끄듬을 거기다 걸어서 빨리 내려와.
아,
그러니까 소리가 맛이 안 나. 해보자. 하나, 둘, 셋. 그지? 빨리 내려오지?
아, 어, 그러네.
그게 네가 전에 소향 노래 할 때도 그랬어.
아,
하, 시작.
아, 아, 아,
음 하나하나 충실히 내야 돼, 이런 거는.
아,
봐봐. 요렇게.
어, 어,
그 끝에는 네가 음을 갑자기 여자 키로 바꾸니까 낯설어서 그런 것도 있고, 네가 끄듬을 빨리 훑고 내려오는 거를 <laughs> 못하게 하니까 낯선 거야.
어.
자, 그러면 여기 아, 나도 노력해봤어. 여기를 아, 끄듬을 아, 후딱 내놓지 말고 아, 아, 소리는 줬다 뺐다 줬다 뺐다. 네가 이거 못하니까 연애를 못해. 아, <laughs> 미안하다. 아우, 미안하다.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넣었다 뺐다를 해줘야 호흡도 편해.
네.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그지?
아, 어, 어, 울지 마.
코에 걸었지? 아, 좀 더 성대 요 앞에 치중을 해주면 좋아. 하나, 둘, 셋, 넷.
아, 아,
아,
아, 아, 아.
이해 갔음?
예,
자, 그러면 그 자리를 기억을 했지?
예,
어디에 가장 집중돼 있어?
여기.
그치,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쇄골뼈 위에, 그지? 그러면 거기다가 가사를 넣어보는 거야. 아, 여기에다가 널 만날 수 있는 날 친구를 만났고. 아주 나쁜 새끼라 못 부르겠어 아주 그냥 쌍놈 새끼. 해보자. 하나, 둘, 셋.
널 만날 수 있는 날 친구를 만났고 끊이지 않던 대화가 이제 끊기고 널 바라보다가 다른 사람을 겹쳐봤어. 누군가 내 안에 들어온 것도 아닌데.
자, 여기서 고치고 싶은 게 뭘까?
아이고,
이상한 거. 너가 생각할 때 이게 좀 그런데요? 이런 거.
뭔가 소리가 나오다 만 느낌.
그지? 이게 약간 멋이기도 한데, 그리고 너의 장점이 뭐냐면 호흡이 굉장히 예쁜 데서 나와.
네. 너무 멋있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닌데 할 수 있는 거를 아닌데 요런 게 있어. 인생이 약간 한숨이 조금 섞여 있는 느낌이야, 약간.
어,
근데 <laughs> 예뻐. 예쁜데 그걸 자꾸 반복을 하면 음이 정확하지가 않아.
네.
그래서 특히나 널 바라보다가 낮아서 떨어지는 음을 놓쳐.
아, 네, 맞아요.
널 바라보다가 근데 이거 다가 약간 드리블 하듯이 창창 해주면 되게 재밌어.
네.
근데 너는 이거를 무서워해. 떨어지는 음을.
아,
약간 놓칠까봐 무서운가 봐. 널 바라보다가 예쁘잖아. 다른 사람을 겹쳐봤어. 응? 누군가 내 안에 들어온 것도 여기도 떨어지니까 어설퍼. 아닌데 하지 마.
어,
아닌데 충분히 내도 돼.
네.
자, 처음부터 가볼게. 하나, 둘, 셋.
널 만날 수 있는 날 친구를 만났고 끊이지 않던 대화가 이젠 끊기고 널 바라보다가 다른 사람을 겹쳐봤어. 누군가 내 안에 들어온 것도 아닌데 사랑한 말은 점점 미안하고 억지로 한 것뿐인데 넌 좋아하고 너에게만 나는 아주 바쁜 사람 내 연락을 기다리다가 또 잠들겠지.
자, 여기서는 포인트 조금 줘야지, 접지를.
나도 노력해봤어.
자, 이거 약간 날라가지?
와우. 네.
나도 노력해봤어. 야, 너무 예쁘잖아. <laughs> 이게 뭔 노력을 했어?
아, 네.
내 연락을 기다리다가 또 잠들겠지. 호흡을 조금 줄이고. 나도 노력해봤어. 조금 다르지?
네.
전개가 있어야 돼, 노래는. 자, 내 연락을 시작.
내 연락을 기다리다가 또 힘들겠지.
둘, 셋, 넷.
나도 노력해봤어 우리의 사랑을.
두려워하지 마.
안 되는 꿈을 붙잡고 애쓰는 사람처럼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
말이 되니? 끝까지 하려면 말이 되니?
아,
하든가 아니 말이 되니? 해도 돼.
네.
굳이 박원처럼 다 안 내려와도 돼. 시작. 사랑을 시작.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
그 끝을 내고 싶으면 끝까지 내줘.
아.
이것도 네가 두려운 거야.
<laughs>
말이 되니?
네.
그냥 시작. 시작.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
말이 되니? 사랑 노력하는 거 맞아 아니야? 네가 생각할 때 어쩌?
저는 노력해야 됩니다.
암만 사랑은 노력하는 거요. 맨날 어떻게 꽃길이여. 이거 참 노래가 그랬어 나는.
맞아요.
<laughs> 자, 그 다음도 한번 해보자. 서로가 다른 건 특별하다고가 아니라 나 이건 안 맞는 거야, 아가야. <laughs> 자, 해보자. 하나, 둘, 셋.
서로가 다른 건 특별하다고 같은 건 운명이라 했던 것들이 지겨워져. 넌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한대. 난 내일보다 오늘 더 사랑할 텐데.
둘, 셋, 넷.
나도 노력해봤어 우리의 사랑을. 아픈 몸을 아, 아픈 몸을 이끌고 할 일을 끝낸 그때처럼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아픈 몸을 시작. 말이 되니, 말이 되니. 이렇게 해서 넘어가야지. 그 다음 하나, 둘, 셋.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시작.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둘, 하나, 둘, 셋.
노, 아,
노력을 노력. 음이 바뀌었어요. 여기가 조가 바뀌었네. 하여튼 그럼 여기까지 일단 해보자. 여기도 한 번 더 바꿔야겠다. 자, 여기까지 했을 때 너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조금 더, 아, 뭔가, 아, 뭔가 조금 더 약간, 아, 이거 답답해. 아,
답답이야. 무엇이 모자랄까 이게 무엇이가?
아, 뭔가 부족한 듯한 느낌.
그 부족한 걸 다시 한번 찾아봅시다잉. 했었잖아. 이렇게 반듯하게 넣는 거를.
네,
그지? 그 느낌으로 가면 돼. 그러니까 네가 따라라라라라 할 때 코로 먹거나 뒤로 먹거나 이거야. 특히 영어니까 더 그래.
네,
그러지 말고 반듯하게. 아까 되게 반듯했지 기분이.
네.
그리고 밑에서 받쳐주는 힘이 있었지. 받쳐주는 힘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양쪽이야. 아까 옥타브 할 때도 이렇게 나갔잖아. 그러면 Let me hold your hand, hand, hand.
네.
이해갔죠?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one.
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그게 코로 들어가면서 약해지는 거야, 소리가.
아, 네.
그지? Let me hold your hand. 해볼까?
아.
시작.
Let me hold your hand. 에?
Let me hold 나봐 hold your hand을 한 번 더 했지.
네.
중간에 한 번 더 쳐봐. 시작.
Let me
시작.
Let me hold your hand.
숨을 끊고 다시 해. Let me hold your hand. 시작.
Let me hold your hand.
그렇지. 그럼 조금 편하지. 그 자리를 연결해서 Let me hold your hand. 굳이 숨을 끊지 않아도 잠깐 멈출 수는 있잖아. 재정비해서 다시 힘을 내려봐. 시, 둘, one.
Let me
Let me 시작.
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나의 손을 잡던 그대의 손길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다시 알 수 있게 한 번만 더 손잡아줘요. 온기를 느끼게 해줘요.
밀지 말고 바람이
불어서 차갑단 말이에요. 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나를 안아주던.
어이구, 자, 내가 놓쳤다. 어디 갔어? 3번 어디 갔냐? 3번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넷. One. 나를 안아주던
그대의 품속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다시 알고 싶죠. 마지막 그날 밤 작별 인사하고 돌아서서 서 있는데 차가운 눈물만 한 번만.
자, 여기 왜 이렇게 급하지? 차가운 눈물만 해도 되고 차가운 눈물만 해도 되고.
네.
이 애드립이 좀 불편하면 안 해도 돼.
네.
돌아서서 서 있는데 둘, 셋.
차가운 눈물만 한 번만 더 날 안아줘요. 사랑을 느끼게 해줘요. 마음이 비어서 없단 말이에요. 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괜찮아, 좋아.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again. I said one, two, three, you. 오늘도 한 자국 돌아와 달라고.
1, 2, 3, you.
오늘도 한 발자국.
6, 7,
Me.
2, 1.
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자, 마지막 그 중간 생각에.
아, 에?
중간, 중간.
에.
둘, 셋, 넷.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again.
에이, 그거 하지 마.
에.
그거는 저식이요. 코러스요.
아,
I want you to love me again. 둘, 셋. 그대 없이 너무 춥단 말이에요.
그댄 참 따뜻했었단 말이에요. 이대로 끝나면 난 안 된단 말이에요. Let me hold your hand again and again and again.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love me again, again, again.
<laughs> 노래에 약간 자신감 좀 떨어져 있어.
네.
매번 느끼지만 잘해. 잘하고 있는데 뭘 그렇게 겁내. 그 고음 낼 때 후렴구 계속 반복되는 Let me hold your hand 요 자리만 자꾸 중간음 내는 연습만 하면 되는 것 같고, 다음 시간에 이걸 할 때는 포인트를 좀 줘보자.
네. 손 이거요?
포인트, 포인트.
네.
왜냐면 노래가 맛이 하나도 없지.
네.
지금 막 부르기 바빠 죽겠는데 감정 어떻게 넣어? 그지? 그때는 가서 감정 넣는 것도 마저 해보자잉.
네.